그죠. 결혼. 한마디로 지난 시간에 결론이 뭡니까? 제이의 운명이다. 그래서 제이의 운명을 만들게 되는 원인이 뭐냐? 결혼에 의해서 어떻게 왜곡을 서로 주고받느냐, 에 의해서 온다 했죠. 자, 그래서 보통 이제 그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보통 이제 팔자 내에 있는 인자가 있죠, 그죠? 팔자 내에 있는 보통 그 배우자 패턴이 있죠. 배우자 패턴 아시죠? 예. 이걸 이제 항상 뭐냐면 어떤 명조를 볼 때 그걸 자꾸 훈련해야 돼요. 예. 어떤, 어떤 모양으로 배우자 인연이 놓여 있다. 그러니까, 예. 자, 예. 자, 이런 명조를 봤을 때, 예, 뭘 먼저 봐야 돼요? 관의 동태. 그렇죠. 이제 배우자 인연을 따진다고 할 때에 제일 먼저 관인, 관인데, 그러니까 여, 여인의 운명을 볼 때 제가 그 원래 춘하추동 그 진도 나갈 때, 춘하추동 진도 나갈 때 그 뭐, 그 보는 순서 했었죠. 예, 그때 뭘 봅니까? 기억이 가물가물한 거예요. <laughs> 그런 거 했나? 그래서 그거 다 해놨습니다, 다. 예? 그러면 뭐라 썼냐면, 예, 첫 번째 뭐예요? 배우자. 그죠? 기억납니까? 예, 그 다음에 자식. 세 번째, 재물. 그 다음 네 번째, 예, 사회활동. 이렇게 딱 그렇게 써있죠. 보입니까? 예. 그 남자하고는 좀, 남자 다르죠, 그죠? 남자에서는 뭘, 예, 예, 예. 알죠, 그죠? 예, 제일 먼저? 아, 다, 맞다. 말이 요새, 예. <laughs> 재선, 재선의 모양을 관찰해가지고 무엇을, 예, 예, 재물과 처의 인연을 따지고, 그죠? 예? 재물과 처의 인연 따지고. 그 다음 두 번째가 관이죠, 그죠? 예? 관과 자식. 물론, 이제 재물과 처라고 하는 것은 어느 우선순위에 두기는 그렇지만, 그래서 재물 활동, 그러니까 재, 예, 활동의 모양, 활동의 근거지다, 이거죠. 활동의 근거지. 근거지. 그래서 근거지를 따지면, 이렇게 팔자를 볼 때 꼭 이제 이 애정결혼이라고 하는 그 주제에 모양새를 따지기도 하지만 항상 팔자를 볼 때 어떤 순서로요? 예, 배우자 인연, 그 다음에 여자는 뭐냐면 자식. 그렇게 관을 먼저 보고 식을 그 다음 보고 그 다음에 뭐예요? 재성을 보고, 그죠? 그러니까 이걸 보고 아, 결록격이네 이렇게 하는 순간에 벌써 눈이 하나 없어진다. 결록격 자신 있다 이러면서 딱 <laughs> 결록격, 그 사람의 그 직업적 뭐 특성이라든지 기질적인 특성을 드러내는 뭐 여러 가지 그 보편적인 해석 수단이긴 하지만, 예, 근데 이렇게 보지 마라 이거예요. 이렇게 관을 보니 무엇을 무, 어떻게 활동을 해야 될, 어, 되고 어떻게 배우자 인연을 얻어야 되고 하는 것을 알겠다, 그죠? 예, 그 다음에 무엇이 생긴 모양이, 식신이 생긴 모양을 보니, 예, 그 가족 형성의 어떤 형태, 인자, 또 통로 이런 것이 어떤 줄 알겠다. 그 다음에 예, 재성의 모양을 보니 어떠하겠다. 그래서 그 생긴 모양을 그대로, 예, 그대로, 예, 이렇게 산수화를 감상하듯이 분석하라 이거죠. 예? 그래서 사실은 이게 다, 다 앞에 다 한 거예요. 다. 예, 다 했는데 왜 새로우냐? 안, 열심히 반복을 안, 저, 저, 훈련을 안 해서 그래요. 실관을 자꾸 하면서 써먹어야 되는데, 자, 그래서 아무튼, 어, 관을 먼저 관찰하는 것이 가장 그 시급한데, 그 생긴 모양을 봐서 그 관성의 무언예, 분수를, 관성의 분수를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죠. 관성의 분수. 그, 자, 요 모양은 어디에 갔어요? 자, 시간에 의한 좌표론에 의해서 연에 있다, 월에 있다. 예, 시에 있으니까 결혼이 빠를 것이다, 늦을 것이다. 예, 늦을 것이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연지하고 시지하고 공망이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공망이 되어 있음으로써 그 배우자 인연을 쉽게 열겠다, 쉽게 열지 못하겠다. 예. 그래서 저런 경우에는 어떻게 배우자 인연을 그 찾으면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에 없으니, 그죠? 예? 외에 준한다, 이거 외에 준한다. 예. 그죠? 그것도 빠르게 늦게. 늦게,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어떤 가정, 가정을 형성하는 어떤 형태나 과정이 그, 그 사람 팔자에 있는 여러 가지 설계도와 부합되게 되어 있느냐. 예. 이걸 이제 보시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걸 보면은, 예, 저절로 답은 자명해진다는 거죠. 예. 아시겠죠? 예? 최근에 요 패턴 비슷한, 예, 요런 모양을 가진 분이 있었어요.
예. 아마 여기가 술이었나? 오인지 술인지 정확하게 술이었는 거예요. 자, 요 패턴에서 예, 연월에 관이 약하단 말이에요. 아, 그리고 관이 약한데 뒷날에 에, 관이 약한데 이제 올해 올해 결혼이 이루어진 셈이죠. 그래서 을유년에 결혼이 이루어진 셈인데, 물론 이 이후에 무슨 작용? 이게 이제 임신 갑신년에 갑신년에 뭐가 뭐가 장생해요? 갑신년에 관장생이 이루어지고 을유년에 뭐 예, 귀인작용, 그 다음에 일지에 있는 편인을, 그렇죠. 일지에 있는 변화를 그 편인으로서 애워잡고 있던 것을 충을 하면서 결혼했는데, 그 배우자의 그 직업이 이 뭐 있느냐면 변화적은 조직사회의 연구, 이렇게 연구직, 교수직, 연구직이에요, 연구직. 예, 연구직, 교수직, 뭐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저 경우는 왜 밖에, 왜에 준한다가 아닐까요? 공망이 아니므로, 예. 그 연구를 하는데 어느 걸 연구하느냐, 물가에서 연구를 해. 물가에서 연구를 하는데, 에, 어느 글자와 맞물리느냐 하면 땅바닥에 내려온, 예, 이미 땅에 내려오니 어떤 모양이 되고, 예, 예, 예. 요, 요 남목자 여기 있죠. <laughs> 그죠? 그럼 그 남자는 뭐냐면 그 집안에 있는 여러 직업군 중에서 좀 별다른 직업일 것이다, 비슷한 직업일 것이다. 예, 별다른 것의 근거는, 그렇죠. 그 이모의 속성 때문에 그렇죠. 예, 자기 형제와는 다른 직업 특성을 가지고 무엇을 있는 사람인데 그 분야는 변화가 많지 않은 국가공직이거나 교수직, 연구직. 술, 술년, 연이 술년이니까 결혼 좀 늦었죠, 그죠? 술년이 경술년, 경술년. 경술년이니까 좀 결혼이 늦었죠, 그죠? 근데 뭐, 무엇을 따랐어요? 가정 정립이나 그 가정을 형성시키는 어떤 과정이 팔자에 있는 모양새나 분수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죠, 그죠? 따라가고 있는 이런 경우에는 대체로 그 가정 형시, 형성이 이 뭐냐면 안정적으로 이루어졌다 보는 거죠. 근데 이런 패턴의 사람이 만약에 변화많은 그 장사나 사업을 이루는 사람 만났다든지 결혼을 빨리 했다든지 이럴 때는 어떨, 어떨 것이다. 그 인연이 예, 고르지 못하다 이거죠. 예. 그래서 그 결혼의 시기를 묻는 문제나 또 결혼의 어떤 과정을 따져보는 이유는 그 이 제이의 운명을 만드는 어떤 중요한 어떤 통로가 제대로 뭐예요? 예, 접속이 됐느냐, 그죠? 접속. 예, 그죠?
자, 이 경우에도 결혼을 지금 이제 결혼이 늦어지고 있는 셈이죠. 그죠? 갑인생이면은 올해가 갑을병이면은 서서시죠. 그죠? 서서히 늦어지고 이제 스트레스가 서서히 올라올 때인데, 에, 그제 그 전에 이제 이렇게 자꾸 만나지는 사람들이 그렇게 안정적이고 좋은 모양이 잘 안 만나지는 거죠. 예. 그래서, 에, 해생을, 에, 뭐 하여튼, 최근인지 조금 전인지 하여튼 그 만나가지고, 예, 뭐 그렇게 본격적인 교제라고 해도 알게 된 거는 뭐 한 좀 시일이 있지만, 뭐 본격적인 교제로 이렇게 발전된 거는 이제 얼마 안 된 상태로 지내고 있는데, 본인이 뭐 예, 이런 어떤 글자들이 부담 때문에, 부담 때문에 빨리 짝이 잘 안 지어지는 거죠. 자, 요 경우에는 뭐냐면은 이 어디에서 구해와야 되겠다. 예, 해외에서 구해온다. 예, 해외 또는 어디에서 수중에서 구해온다. 그래서 수중. 예. 그 다음에 그보다 더 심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 더 심한 사람은 어디서 구해오느냐? 예, 이런 글자 아시죠? <laughs> 예? 예, 그렇게 그 자세히 보면은 그 남편이 생긴 모양 보면 <laughs> 은하계의 사람하고 이상하게 닮은 사람을 만나요. 예. 그러니까 외, 외국인, 외국인들이 보면 우리가 보면, 그죠? 우리 땅에서 보면은, 예, 완전 외계인이잖아요. 그죠? 예. 외계라는 것은 그 기준이 뭐 땅을 기준이 하느냐, 어, 바다를 기준하느냐, 뭐 지구를 기준하느냐, 지구에서 떠나면 외계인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은하계에서 온 그런 남편인데, 그런 모양이 이상하게 관상으로 자세히 보면 우리가 일부러 보거든요. <laughs> 만약에 이런 사람이 결혼해가지고 남편하고 같이 왔다 그러면 남편 얼굴을 유심히 본다고 그러면 <laughs> 어디서 그 은하, 은하의 흔적이 있는가. 예. 보면 이제 눈이 또 뭐 또 색깔이 다르다든지 실제로 있어요.
그 외국인들을 이제 좀
예, 예. 그렇죠. 눈 색깔이 다르든지, 예, 하여튼 뭐 은하계와 뭔가 뒤섞인 그런 모양이, 뭐 코, 코 모양이 그 보편적인 동양인 코가 아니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색깔 파란 거.
하여튼 상모적으로 보더라도 좀 특성이 드러나요. 예, 드러나는데 그 경우에는 뭐냐. 아, 궁합이 좀 잘 안 맞다고 막 그렇게 막 그 불만을 어필하더라도 웬만하면 살아라. 예. 예, 여기에서 온 사람이 당신하고 조가 맞다. <laughs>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준하는 직업군이 있어요. 직업군. 예. 직업군이 뭐냐면 속세절연의 사람들. 예. 속세절연의 사람들. 예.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직업 자체가 뭐냐면은 그 발자국이 없는 사람들, 뭐냐면 배를 타고 사회 만리를 돌아다닌다든지, 그죠? 예. 속세절연의 사람은 뭐 우리가 종교인도 될 것이고 수행자도 될 것이고, 그죠? 예. 그런 사람을 만나서 짝을 이루면, 그죠? 무엇을 말씀 팔자에 그 아시죠? 그 뭡니까 우리가 그 일종의 그, 내가 취해, 취해 올 수 있는 어떤 그 모양새의 왜곡을 그걸 어떻게 어느 정도 충족시키는 구조가 된다, 이 말이죠. 예, 이해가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아무튼 그 결혼의 그 시기적인 문제라든지 그 패턴이라든지 그 다음에 직업적인 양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따져가지고 들여다보면은 이제 이런 것에 대한 어떤 유추가 이제 좀 더 능수능란해지면은 예, 그 배우자의 그 직업 특성이라든지 직업 특성이라든지 이런 거를 더 아주 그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그 답을 던져줄 수 있어요. 예. 그죠? 그것도 이제 흐름이 되게 비교적 원만할 때, 그러니까 운에 의해서 왜곡이 심하지 않을 때, 운의 흐름이 비교적 원만할 때, 예, 이런 패턴을 그대로 잘 따르고, 운이 좋지 못할 때는 이제 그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팔자 안에 있는 그래도 모양대로라도 가는 것은 뭡니까? 팔자 내에 이런 어떤 수용할 수 있는 어떤 인자와 그, 거기에 부합되는 모양, 이게 부합된다는 것이, 예, 이거죠, 그죠? 부합. 예, 이게 대나무를, 그죠? 쪼개가지고 대나무 결이 이렇게 생겼다, 그죠? 예, 이게 서로 맞는 구조로 되어 있느냐, 팔자 내의 패턴을 따랐느냐. 예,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뭐냐면, 운의 왜곡이에요. 운의 왜곡. 예, 운의 왜곡. 이게 이제 머리 아프다, 그죠? 운의. 예. 그래서 그 운의 그, 그 왜곡에 의해서, 운의 왜곡에 의해서 이게, 에, 팔자에 있는 이런 패턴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배우자 인연이 이루어졌을 때 그 결혼이 대부분 다, 예, 인연이 흐트러지는 쪽으로 간다. 예. 그리고, 예, 또 운에 의해서 또 뭐 선택의 왜곡도 발생하겠죠, 그죠? 예? 운에 의한 왜곡이 있다는 말은 어떤 선택의 왜곡, 예. 시간적인 어떤 측면에서 빨리 하느냐, 늦게 하느냐, 이때 했느냐, 저때 했느냐, 예. 이런 것이 결국 그 선택의 왜곡을 예, 보여주고 그것에 의해서 삶의 결과는 많이 달라진다. 예. 자, 이게 굉장히 강조한 겁니다. 예. 그래서 여자 팔자는 심한, 심한 표현은 여자 팔자는 뒤웅박 팔자, 이게 뭐냐면 그 배우자와의 어떤 인연관계라든지 배우자의 그 번영 여부가, 번영 여부가 개인적인 어떤 번영 여부와 그대로 맞물려 있다는 거죠. 예. 자, 그래서 그, 이 부분을 하여튼 잘 다루어서 보시되 항상, 예, 팔자를 볼 때 우선순위로서, 예, 다루시라는 거죠. 예. 자, 그 음양적인 측면에서 봅시다. 자, 음양적인 측면에서 <coughs> 제가 항상 강조했던 것이 뭡니까? 조후죠, 조후. 예, 그래서 조후의 왜곡.
이렇게 음양적인 측면에서 조우적인 왜곡, 그 다음에 이제 그 간지 모양에 있어서의 음양적인 요소를 하나 더 따져볼 수 있는 거죠. 자, 조우적인 왜곡이라는 것은 뭐예요? 에, 뭐 대표적으로 이제 여자 팔자의 화부족, 그죠? 예, 물론 목도 뭐예요? 목도 동작을 둔화시키는 작용을 하겠죠, 그죠? 화부족이 그 해로움이 가장 크다. 그 다음에 남자는 무, 무족, 예, 수부족은 모든 것을 그 양기가 넘쳐나게 하고 음기의 조절력을 잃음으로써 결국 소진, 소진을, 그죠? 태워서 어, 어, 없애버리는 거니까요. 없애버린다. 그래서 <clears throat> 화부족, 수부족이 이런 형태로 되어 있을 때에 에, 결국은 그 지연이라든지 왜곡이 발생하고 어, 이상적인 어떤 배우자를 찾는 데에 아주 제한, 제한적으로 딱 선택의 시기를, 그러니까 빙하기에, 빙하기는 뭐예요? 뭐가 길었어요? 겨울이 길었어요? 여름이 길었어요? 빙하기에. 여름이 깁니까? 겨울이 깁니까? 예, 겨울 당연히 길죠, 그죠? 바로 그렇게 그 여름이 짧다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무슨 말이에요? 어떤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지을 수 있는 어떤 환경이나 시기가 굉장히 짧다는 거죠. 그러니까 배우자 선택의 시기도 십 년 중에, 십 년 중에 어떻게 해요? 이, 삼 년, 딱 이렇게 잠깐만 열렸다가 그러면 안녕 돼버린다, 그죠? 예. 상대적으로, 예, 그 반대편도 있습니다. 예, 날마다 봄날인 여자들도 있어요. <laughs> 예, 날마다 봄날, 예, 대충 막 봄부터 막, 예, 가을까지 계속 날씨 좋다가 겨울 잠깐, 예, 안 좋은 사람들도 있죠, 그죠? 예, 그런 것이, 예, 여자가 무엇이 그러면 적당히 화다 하더라도 그 화다의 해를 많이 논하지 않는 것은 뭐예요? 예, 여인이 근본적으로 음의 기운을 더 많이 뭐 몸에 담고 있잖아요, 그죠? 담고 있는데 화다담은 양기의 덕을 잘 얻고 있다. 일단 이렇게 보시라는 거죠. 예. 양기의 덕. 아시겠죠? 그 다음에 남자 팔자에 예를 들어서 비급이 두드러져 보인다 하더라도, 두드러져 보인다 하더라도 무엇의 태과 모양, 화부족한 모양의 수가 유효한 모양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걸 비급태과의 해로 크게 논하지 마라 이거예요. 아시겠죠? 이 자체가 뭐예요? 지상에 내려오니 뭐가 가득하더라? 양이 가득하더라, 음이 가득하더라. 음기가 더 훨씬 더, 더 가득하더라 하면, 예, 꼭 그것이 그 처덕이나 배우자 덕이 아니라도, 예, 항상 잘 나가고 있는 누님이 계시고, 그 다음에 어머님께서 뭐예요? 어머님께서 기가 강하든지, 예, 여, 하여튼 뭐 이렇게 여자에 속하는 어떤 존재들로부터 무엇을요? 예, 계속 주고받고 영향을, 어, 직간접의 어떤 그 보상을 줄 수 있는 환경을 가져왔다는 거죠. 이게 비겁이든 무엇든 상관없다. 이게 만약에 이, 이런 모양이다 하더라도, 하더라도, 예, 기본적으로 이 음, 음에 속하는 음 많이 붙들고 있다는 것은 예, 이 수부족의 해, 해와 반대되는 개념으로, 예, 그래도 비교적 긍정적인, 예, 긍정적인 예, 음기의 덕을 이룬다. 예. 아시겠죠? 예?
남자는 이렇게 그렇고 여자는 그렇게 안.
여자는 완전히 뭐 또 이 경우에 또 고달픈 화부족의 해에 그대로 노출되는 거죠. 예, 예. 화부족의 해에. 자, 그래서 이제 일단 뭐 조후적인 것은 우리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다 따져보는 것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간지적으로 보면 양간 양지 이런 거 있죠. 그죠? 예? 양간 양지. 양간 양지나 우리가 그 삼합에 의해서 무엇에 속하는 놈들, 예, 양에 속하는 놈들, 음에 속하는 놈들 있죠. 그죠? 예? 양은 뭐예요? 인오술, 인오술, 해면미, 그죠? 예? 해면미. 그 다음에 음에 속하는 놈들은, 예, 신자진, 사유축, 그죠? 예? 사유축. 물론 이게 그 정도나 힘을, 힘을 쓴다면은 사유축 위에 온 맞겠죠? 사유축, 신자진. 예. 자진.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여인이 뭐, 지지에 무엇을 많이 가져오면, 어, 천간지지에서 여자가 양간양지를 많이 가져왔다는 것은 그 자체가 뭐 양기의 덕에 노출될 수 있는 인자가 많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예, 음간음지로 중복하여 있다는 말은, 예, 양기의 덕에 노출될 수 있는 인자가 약하다. 예. 그 다음에 남자는 뭐예요? 거꾸로 양간양지의 해로움이 있다 했죠. 그죠? 예. 양간양지라는 것은 아무것도 짝지어지지 않는다. 이게, 예, 예를 들어서 뭐 가보의, 예, 뭐 병, 병술이다. 자, 이런, 이런 어떤, 예, 간지 구조를 가지고 있을 때 특히 이제 연하고 일하고, 어, 지속적으로 영향을 많이 주는 주동적인 어떤 인자로 봐서, 예, 연일에 이렇게 양간양지 거듭하였으면 남자가 일주를 이렇게 병으로 보지 말고, 그죠? 예, 분리적 입장에서 봤을 때 무엇의 영향을 많이 받음으로, 예, 양의 영향을 많이 받음으로 그 짝, 잘 짝지어져요? 안 짝지어져요? 잘 안 짝지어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결국 뭘 하게 된다? 전전하게 된다. 전전. 예, 전전.
자, 그래서 이제 그런 것에 의해서 긍정, 이렇게 여자 팔자가 양팔통하면, 양팔통하면 시끄러워도 양팔통이라는 그 속성 자체가 뭐예요? 활동력이 강하고 역동적이고 그랬죠, 그죠? 여자가 적당히 시끄러우면 반드시 믿는 구석이 있다. 그 믿는 구석은 남자다, 여자다. 예, 그렇죠. 예, 예. 여자, 이게 여자가, 예, 말이에요. 뭐, 하여튼, 양기의 덕을 얻으면은, 예, 이렇게 시끄러워진다니까요. 예, 그거는 양기의 덕을 얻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남자가 조용히 입을 다물고 있으면 이미 무엇을 얻었기 때문이다. 예, 음기를 채웠기 때문이다. 예. 그래서 호주머니에 지갑이 두툼해지면 질수록 남자는 떠들 필요가 있다, 없다. 그 꿀먹은, 예. <laughs> 그렇죠. 뭘 그렇게 먹어서 채웠다는 그, 그 음기로서 보상했다는 거거든요. 그 보상했다는 것은 결국은 그 조용, 자기가 그 뭐 음기에 의해서 충분히 보상돼 버리기 때문에 설칠 이유가 없다 이거죠. 예, 아시겠죠? 예? 자, 그래서 대체로 이제 음간음지의 남자들은 오히려 손쉽게, 예, 어떤 배우자나 그 처덕을 얻는다. 자, 그 다음에 지지 구성에 있어서 이제 뒷날에는 오랜 세월을 두고 어떻게 변화될 것이냐, 이걸 더 많이 참작하세요. 삼합에 의한 음양의 결과물. 그래서 여자 팔자 많으면, 인오술이나 해면미가 많으면, 예, 뭐예요? 예, 설사, 예, 망했다 해도, 예, 돈 빌리러 갈 오빠가 있다 없다? 예, 오빠가 있다 이거죠. 그죠? 예? 그 다음에 남자가 사유축 신자진이라고 하는 것이 많이 채우고 있을 때는 백수건달이 되더라도 얻어먹을 때가 있다 없다? 예, 백수건달이 되더라도 얻어먹을 때가 있다. 그죠? 아시겠죠? 예? 자, 그래서 이제 배우자 인연을 좀 손쉽게 이루느냐, 덕을 원만하게 이루느냐, 이런 것을 무엇에 의하여, 예, 이런 어떤 기본 요소에 의해서 눈으로 한번 쭉 훑어두시라는 거죠. 예. 아시겠죠? 예? 자, 그 다음에 봅시다. 그래서 오행론도, 오행론도 뭐 마찬가지죠. 그죠? 예, 예.
지지 관계 그, 저, 지지에 그 팔자내 지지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팔천의 지지의 인오술, 해면미.
그 인이나 인이 되고 오는 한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니죠. 어차피 지지 안에 네 개가 있겠잖아요.
하부 두 개 다 있어야 되는데.
지지 안에 하나, 둘, 셋, 넷, 그죠? 그죠? 이 네 개가 있는데, 그 중에 뭐냐면, 인오술 해몸미를 색깔로 집으면 되겠죠. 예, 또 색깔 필요할 때는 없네. 예. 그러니까, 예, 인오술 해묘미에서, 어, 지지를 차지하고 있는 게 예를 들어서, 뭐, 해자축, 뭐, 인. 자, 이렇게 놓여 있을 때에, 요거, 요게 뭐냐면, 오행적인 대세로 보면 뭐예요? 이게 수로서 물이 있잖아요. 그죠? 기본 모양은, 그죠? 근데 뭐냐면, 음, 삼합의 결과물은 뭐예요? 요 두 놈이 음에 속하고, 그죠? 예, 요 놈은 뭐예요? 삼합의 결과물 따져보니까 양에 속하죠. 그죠? 요 경우에는 뭐 하다? 예, 초기 처음은 뭐예요? 예, 올해 무슨 신문에 보니까 나오던데, 선흉, 예, 후길, 이게 들어봤습니까? 예, 이거 뭐 토정비결에, 그죠? 나오는 것도 있고, 뭐, 뭐 주역에 나오는 것도 있는데. <coughs> 아무튼 이 스타트는 어떻게 해요? 예, 음기에 에워싸여져 있어서 양의 결과물이 빨리 드러나지 못하죠, 그죠? 그러나 결국 시간이 흐르면은 무엇으로 해요? 예, 예. 뒤에는 양기의 덕이 점점 만들어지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결과물을 볼 때에는 이런 모양으로 보라는 거죠.
그럼 그 자체에서 보면 실제로는 방합으로 이걸 딱 이루어져 있단 말이에요.
예.
그 자체에서.
<clears throat> 이 자체로는 뭐냐니까 차 음기가 훨씬 더 많은 모양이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살아가면서 결국 삶의 결, 결과물을 이룰 때에는 결국은 음양의 비중이 흡, 예, 유사한, 예, 음양의 결과가, 음양운동의 결과물이 양적으로 비슷해진다는 거죠. 예, 비슷해진다.
이 남자하고 여자는 또, 또, 또 틀린 거 아니에요.
남자, 여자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남자는 거, 거꾸로 어떻게 됩니까? 예, 예, 예. 처음에는 좋았는데, 그 뒤에는 그죠. 뭐, 그, 나빠진 건 아니겠죠. 기본적으로 같은 게 막 평하다. 막, 중간쯤을 봤어요. 그 다음에 흉, 흉을 벗어났으니 요거는 뭐 평이나, 그죠? 예, 평의 상태로 돌아와도 이걸 뭐냐면 길로 쳐주는 것이고, 그죠? 안 좋았다가, 이게 영하 십 도에 있다가 영하 영상으로만 올라오면 어떻게 돼요? 예, 뭐 뜻이다 이러잖아요. 그죠? 예.
저 끝에 인이 아니고 뭐, 저, 저, 제일 끝에 인이 아니고 묘해도 해명미해도 마찬가지죠.
예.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죠. 그렇죠. 마찬가지인데, 예, 단지 그 <clears throat> 삼합의 결과, 결과물이, 결과물이 뭐냐면 왜 저게 여기다 배출을 했느냐면, 요 놈이, 예, 양운동의 그 극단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 신자진이 음운동의 극단을 보여주죠. 예, 그 다음에, 예, 해묘미는 <clears throat> 양에 속하긴 하지만 그 운동성이 강하다, 약하다. 예, 인오술에 비해서는 그 결과물이 양운동의 극단이 약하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사유축은 수에 비해서 그 운동이 약하다. 예. 그래서 요 순서를 제가 일부러 배치를 해 놓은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우리 오행적인 측면에서 한번 따져봅시다. 오행 측면에서. 어, 기본적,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이 오행에서는 어떤 걸 보면 뒤에 이제 무자론하고 같이 맞물리는데요. 예, 보통 이 오행적으로 수라고 하는 것이, 수라고 하는 것이 무엇에 관련된 동작이나 행위, 그러니까 애정적인 행위와 가장 많이 맞물려 있죠. 그죠? 예. 그러니까 무수자를 우리가 제일 쉬운 말로 하면은, 예, 불 끄거든요. 불 꺼. 그죠? 맞습니까? 예. 불 끄고 뭔가 움직임이 있다 하면 그것은 더듬거나, 그죠? 만지는 행위다. 예. 거기서 뭔가 이제 천지만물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오행적 수가 있으면은 무엇에 대한 적극성이 있다. 예, 성혼에 대한, 대한 뭐 적극성보다는 뜻이 일단 있다 해봐야 되죠. 그죠? 예, 뜻이 있다. 결혼에 대한, 예, 뜻이 보통 발생하는데, 예, 상대적으로 하면 이게 <clears throat> 뒤에 뭐 우리 그 다자무자에서 따져보겠지만 오행적으로 물이 귀하다 하면 뭐예요? 결혼에 대한 적극성 발휘가, 예, 약하다. 그렇게 예를 들어서